박준영 신임위원님을 모시고 인천 이 호선에 대해서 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좀 안녕하세요. 잘 지냈습니까?
예, 잘 지냈습니다.
예. 이번에 보면 그 인천 이 호선 건들에 대해서 공청 국민들이 되게 궁금한 사항도 많고 또 지난번에 위원님이 말씀하셔서 귀에 쏙쏙 들어온다고 해서 다시 한번 제가 초대해봤는데요.
예.
인천 이 호선 어떻게 됐, 어떻게 진행됐습니까?
그, 지금 참 어렵게 됐습니다, 사실은.
네네.
이제 단적으로 말하면 끝났다고 봐도 돼요.
네. 아, 그렇습니까? 저 이번에 뭐 티비 보니까 국토박정고시가 유월 이십구일 날 난 것 같은데 거기 결과가 어떻게 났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우리는 아예 처음부터 저번 사월 이십이일 날 에, 초안에서 초안 가지고 공청회 자료를 배포를 했는데 그때부터 빠졌죠.
예. 네. 예. 예. 네네.
그때 빠졌고, 어, 그 이후로 최규상 의원님이 이제, 어, 물론 당신의 이제 공약이었으니까 더 국토부 장관 청문회에 뭐 참석을 해서 뭘 해보네.
네. 네. 네.
그 이후로도 뭐, 뭐 타 지역, 예? 연관 있는 지역 국회의원을 만나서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예, 이미 버스는 지나간 뒤인 것 같습니다.
네.
왜? 이번 국토부 고시에서 완전히, 완전히 빠졌어요.
어, 지금 이번 유월 이십구일 발표에도 아예 빠졌습니까?
예, 예, 예. 완전히 빠졌습니다.
그, 지난번에 보니까 그 최기상 밴드라든가 블로그 보면은 뭐 국토부 장관을 만나겠다, 뭐 청문회 때 말을 하겠다라든가 또한 뭐 광명시, 시흥시, 관악구 국회의원들하고 함께 만나서 문제 찾아보겠다 이런 말, 이런 글들이 올라와 있는데 그건 뭘까요, 그러면?
이미 사월 이십이일 날 공청회 그, 그 초안에서, 어, 안양 쪽으로 방향이 틀어져 있었어요.
예. 네. 네.
안양에서 그러니까 최규상 의원님이 당선되고 당선될 때 그 공약으로 내걸었잖아요.
예. 그렇죠.
일 년 동안에, 일 년 동안에, 어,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한 게 아무것도 없었죠.
예. 예, 예.
그 중에 가장 철도 노선을 국토부에서 어떤 승인을 받아내려면 사전 타당성 용역을 해야 되는데 그 용역조차도 안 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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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역도 안 했다는 것은 그러면 심사 자체가, 심사 자체를 뭐 서류가 준비 아예 안 했다는 건가요?
아예 국토부에 그 자료가 올라가 있지 않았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용역조사도 안 했는데 뭘 올릴 게 뭐가 있어요.
예. 근데 뭐하러 그러면 그 우리 위원님 말씀인 대로 사실이라면 그 뭐하러 그럼 광명시 국회를 만나고 관악 국회를 만납니까?
아, 아, 참, 그러니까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게 혹시라도 그 안양으로 간 게 잘 안 되면 혹시 그쪽에 무슨 어 뭐랄까 문제가 생기면 우리 쪽으로 다시 뭐 한번 방향을 틀어볼까 그런 뭐 기대나 희망, 희망이었겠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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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이미 끝난 것을 이미 다 끝났었어요. 보니까.
이미 끝난 것을 그러면 우리 최기상 국회의원은 뭐 나중에 혹시나 안양에서 포기할 경우나 안양에 빠졌을 경우 다시 올 것을 만약의 경우 대비했다는 건가요, 그러면요?
예. 뭔가 해보려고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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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거 아니고는 아무 의미가 없죠.
예. 원래 타당도 조사를 꼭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안 해도 되는 겁니까?
아, 경제성 조사를 해야 그걸 갖다 자료라도 들이밀죠.
어, 경제 조사를 해야 되는데 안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어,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그 안양으로 지금 확실히 뺏긴 거 맞습니까, 그러면요?
예, 예. 그건 뭐, 그 안양으로 뺏긴 것은, 자, 내가 이거 표를 보고 얘기해 줄게요.
아니요. 예, 예. 예, 한번 준비해 오신 거 많은 것 같은데, 예.
예.
표를 좀 대표를 보겠습니다. 예.
이게 이번 이십구일 날 국토부 보도 자료입니다.
예. 예. 아, 국토부 자료, 예.
예, 보도 자료고, 어, 여기에 그동안 우리 그 사월 이십이일 날 초안이지, 초안.
예. 예. 예.
초안들은 그대로 다 들어갔습니다. 하나도 안 빠지고.
예. 예.
그래서 뭐, 여기 뭐 수도권,
이 자료가 뭐죠? 어떤 자료인가요? 뭐, 무슨, 아, 국토부 언론 자료구나.
국토부에서 이번에 발표한 자료인데, 국토부.
예, 예.
예, 수도권의 그 각종 광역철도 있죠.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최기상 의원실에서 광역철도니까 어렵다고 했, 금강선 반대했잖아요.
예. 예.
다 광역철도 다 됐어요, 여기요.
어, 광역철도가 됐다.
열다섯 개 싹 됐어요.
예.
다 됐고, 어, 이제 추가 검토 사업이, 예?
예. 예.
이제 신규 사업은 아니지만 추가로 검토 사업이 있는데, 어, 스물네 개, 지금 여기는 십이 번까지 있는데, 스물네 개 추가 검토 사업은 초안에서 발표를 했어요.
예. 예. 예.
이게 그대로 확정고시까지 이어졌고, 이 중에서 이번에 공청 이후로, 이건 처음에 공청 때 발표한 자료인데 이게 그대로, 어, 이어졌습니다.
예. 네.
이번에, 어, 저기까지, 어, 확정고시까지 이어진 겁니다. 이건.
네네, 네.
그리고 공청 이후로 각 지역에서 예를 들어서 뭐 김포 막 거기 난리 났잖아요.
네. 예, 예.
거기서 예? 지티엑스디 해달라고 그거하고 이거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있죠.
네네.
이 두 가지를 걔네들이 주장을 했어요.
네네. 예, 예.
근데 지티엑스디는 안 됐고 걔네들이 원하는 대로 반, 반절은 얻었죠.
네.
그래도 이거 좀 더 얘기해 줄게요.
네. 네네.
이걸 얻어냈어요. 걔네들이.
네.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을 이 추가에 또 추가를 얻어낸 거예요.
예.
이 추가선 말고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국회의원들이나 주민들이 막 들고 이런 난리를 치니까 정부에서 해준 거예요, 이거.
예. 예.
추가 검토 사업.
아,
이, 이거, 이거 하나 해준 거예요. 예?
그 김포 검단 연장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실마리가 있네, 희망이 있네요, 그러면.
아, 희망이 생겼죠, 이제 추가 검토 사업 들어갔으니까.
예. 신림, 원래는 시- 그 금천 신림이, 아, 독산 신림이 되기를 원래 들어갔어야 되는 거죠. 원래 되는 추가 검토에.
이게 원래 이천십육 년도 사업에 들어가 있던 거였죠.
예, 예.
그럼 이번에, 이번에 확정고시가 되도록 했어야죠.
예, 그렇죠.
근데 확정고시가 아니라 아예 그냥 안양으로, 이쪽으로 안양으로, 여기서 안양으로 뺏겼잖아요. 저번 얘기했죠, 이거, 이거.
예, 뭐, 맞습니다. 예.
이게 원래 인천 이 호선 이거예요.
예.
신림까지 가는 거.
예, 그렇죠.
이것이 지금 여기서 이 광명이죠, 광명역.
예. 네네.
광명역으로 해서 안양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아,
여기가, 여기가 군부대 부지가 백만 평 있어요, 거의.
예. 예.
거기가 지금 군부대 부지를 축소 개발시키기로 하고, 여기가 박달 스마트밸리가 생겨, 박달.
예. 예.
박달 스마트밸리.
예. 예.
이 박달 스마트밸리가 생겨버렸는데, 이게 문재인 대통령 공약사업이에요.
아, 예.
그리고 국정 오 개년 계획에 들어가 있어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걸 가지고 들이밀은 거죠.
야, 예.
그리고 더 결정적인 것은 뭐냐면, 이 독산 신림 연장에 대해서는 경기도, 시흥시, 광명시, 예?
예. 예.
이런 지역구에서 다 찬성을 했던 거죠.
예. 아, 예, 예.
예? 그런데 인천시에서 반대했자고. 반대해서 인천시에서 반대한 이유가 뭐냐면 차량기지.
예.
이 지하철을 하나 신설을 하게 되면 차 수리도 해야 되고, 그러죠?
네네. 네네.
예? 그, 왜냐면, 어, 대량으로 사람들을 수송하니까 안전 문제 그런 것 때문에 차량기지가 엄청나게 크게 필요한 거예요.
예.
차량기지를 인천 이 호선인데 인천 이 호선이 차량기지 문제를 해결하라고 했는데 해결을 못했던 거죠. 방법을 못 찾은 거죠.
어. 위원장, 그러면 위원장님, 잠깐 앉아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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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위원장님 생각할 때는 전혀 가능성이 뭐 앞으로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다시 이게 살아날, 예.
어, 자, 가능성을, 어, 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가지고 제가 얘기할게요.
예.
이 추가 검토 사업을 해놓고
일 퍼센트의, 일 퍼센트의 가능성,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뭐 거의 뭐 없을 수도 있는 이야기네. 예, 예, 예.
거의 뭐, 왜냐면 다른 타 지자체에서 뭐 가만히 있겠어요?
예. 예.
자기 지역인데.
예.
자, 추가 검토 사업이 스물네 개 중에 일 번입니다.
예. 예.
이게 일 번.
예.
일 번. 그리고 뭘 달았냐?
예.
단서를 달았어요.
예.
이 단서가 부천 대장지구 있죠. 부천 대장에서 홍대까지 경전철 노선이 확정된 후, 이번에 근데 확정고시 났어요, 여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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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부천 대장 홍대 입구 얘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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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확정고시 났습니다.
예.
이거 이제 확정됐어요.
예, 예.
그 다음에 관련 지자체 뭐 그러니까 어 이제 인천시나 안양시, 그 다음에 민간 사업자, 이거 철도 사업을 해야 되니까
예. 예. 네. 예. 네.
등 협의를 거쳐서, 그러니까 인천시, 안양시, 시흥시, 광명시 다 들어갑니다.
네.
이거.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이, 요 인천 이 호선 안양 연장의 수혜 지역이 인천시, 시흥시, 광명시, 안양시입니다.
네네.
수혜 지역이 여기서 협의를 거쳐서 가장 좋은 안으로 추진을 한다.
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좋은 안이라는 게 역, 역사 만드는 거, 철도 역사 만들고 하는 거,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추진한다고 다 이미 이게 저번 사월 이십이일 발표가 난 거예요.
네네.
혹시나 그 이후로 최 기사님이 뭐 국토부 장관을 뭐 만나고 어쩐다 하길래 좀 가능성을 가지고 이게 추추가 사업이 이게 <laughs> 공청 이후로 여기에라도 한번 우리가 안양하고 한번 두 개라도 놓고 비교 검토를 한다든가 이런 말이라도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안 들어갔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얘네들이 제대로 일을 못하면, 즉 박달 스마트밸리가 예를 들어서 박달 스마트밸리가 제대로 안 됐다.
예. 예. 예.
뭐 그러면 이제 한번 다시 한번 또 얘기해 볼 수 있는데, 스마트밸리가 안양시나 광명시, 시흥시 여기서 이거 만약에 다시 이쪽으로 돌려버리면, 여기 지금 밑으로 내려갔는데 이거 돌려버리면 여기 이, 이 일대 사람들 가만히 있겠어요?
예. 근데 위원장님 어떻게 이렇게 이게 철도 사업에 그렇게 관심이 많으십니까, 이게?
이게 진짜 우리 금천구가 언제까지 이렇게 낙후 꼴찌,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예. 예.
한국판 뉴딜이라고 그랬죠.
예.
이게 예?
예.
지금 현, 현 정부가 추진하는 한국판 뉴딜 사업인데 이게 모든 게 다 철도입니다.
예. 예.
국가철도망.
예.
이제는 대중교통으로 국가철도망을 최대한으로 많이 확충시키자는 거였어요.
예. 예. 아, 예.
그런데 우리 금천구에는 세 개의 노선, 처음에 금천선, 그러니까 금천구청역에서 에, 어, 어디까지 가냐면 난곡에서 보라매공원 가는 거 있죠?
예. 네네.
원래 금천선이 하나 있었고, 그것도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서울시에서 만들어 놓은 아니에요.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남부광역급행철도, 가디역으로 가는 거 저번에 얘기했었죠?
네네. 예. 예.
남부광역 이거 이거 예?
네.
부천에서부터 해서 예? 가디역 신림에서 강남으로 가는 거, 이것도 이천십삼 년도에 서울시에서 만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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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어, 세 번째가 이거 어, 방금 말한 금, 어, 인천 이 호선 독산 신림 연장.
예, 예.
이건 이천십구 년, 이천십육 년도에 국토부에서 검토 사업으로 확정을 했고, 이천십구 년도에 시흥시에서 이렇게 안을 만들었어요.
예. 네. 네.
그리고 이것을, 그러니까 요 우리가 세 가지 노선, 금천선, 지티엑스디, 남북광역급행철도 가지역 가는 거, 그 다음에 인천 이 호선 독산 신림 연장 세 가지를 우리가 자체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서울시나 경기도에서 만드는 논 아니에요.
근데 밥상을 차렸는데 못, 그럼 밥상도, 밥 숟갈도 못 떠먹었다는 겁니까, 지금?
그렇게 됐죠. 세 가지 다.
아, 우리가 밥상 차린 것도 아닌데?
예.
위원님 말씀을 따진다면은 이미 남들이 밥상을 차려준 건데 숟가락만 뜨면 되는 건데 숟가락도 못 떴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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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심했죠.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진짜 바보 같은데요, 진짜 우리 그렇게 하면.
지역에 내가 진짜 화가 나는 게 다 이거 다 서울시에서 만들어 놓은 안, 경기도에서 만든 안, 시흥시에서 만들어 놓은 안들이에요.
예. 예.
이게 다 자기들이 필요에 의해서.
예. 예.
그럼 우리가, 예? 방, 방금 신 대표님 말씀대로 숟가락을 뜨는 연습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다 뺏긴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나 우리가 노력한 것도 아니고 남들을 통해서 해주는데 왜 그걸 아는지 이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예? 다른 지역은 이런 거 하나 만들려고 난리를 칩니다.
그러니까요.
몇 년 동안 난리를 쳐서 다 만들어내, 새로 신설해서 만들어 가잖아.
예.
우리는 차려놓은 밥상도 못 먹었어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
힘 있는 정치인이 없어서 그래요. 이거 다 뺏고 뺏기는 거예요.
아, 제가 볼 때는 위원장님, 제가 볼 때도 그렇고 힘없는 정치인도 문제지만 제가 볼 때는 금천구 주민 다른 동네 보니까 주민들이 데모하고 집회하고 난리를 쳤거든요.
예. 예, 예.
사실 우리 금천구 주민들 뭐 카페에서 뭐 글, 글이나 댓글에 떼떼떼 쓰고 뭐 나와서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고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없죠. 없죠.
사실 위원장님처럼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뭐 얼굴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설명해주고 또 정확한 자료 알는 거지. 제가 시, 신문 사면서 도, 곳곳 돌아다녀도 금천구 주민들 그, 인천 이호세 뭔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어요. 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이거 예를 들어서 우리 이게 뭐 예를 들어서 광명이었다.
예. 예.
그러면 뭐 하안동 뭐 그 지역에다 그러면 데모하고 난리 났을 겁니다.
예. 그럼 왜 그랬, 왜 금천구 왜 그럴까요?
모르니까.
아, 그 알려줘야 되잖아요, 정치인들이.
알려줘야 되는데
정치인들이 현수막을 갖다가 다른 거 걸지 말고, 이럴 때 좀 현수막, 불법 현수막을 걸더라도 좀 이런 인천 이 호선 이런 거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말입니다.
이게 모르니까 이제 왜냐하면, 예?
예.
주민들이 알면 피곤해.
예. 그렇죠.
몰라야 좋아요. 몰라야.
아, 그럴 수 있죠. 몰라야지 욕을 안 하니까.
그렇죠. 누가 한번
알면야 누가 욕하고 또, 또 왜 그러지 못하냐 이러니까요. 잘 됐으면 아마 자기네 현수막 걸었을 겁니다.
만약에 잘 되면 걸고 안 되면 모르니까 지나가고 그런 식으로 정치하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우리 맞아요.
예?
정치인도 문제고 또 우리 주민도 사실 문제입니다. 만약에 우리 위원장님이 국회의원이었다.
예.
그럼 어떻게 하셨을 것 같습니까? 국회의원이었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제가
예. 국회의원이었다 치자고요, 그냥.
그,
예, 치자고요. 예, 국회의원 딱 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내가 가서, 예?
예, 네.
국토부 장관 앞에 가서 내가 막 활복이라서 뭐 그런, 그런 각오로 갔을 겁니다.
그렇죠.
삭발은 그냥 기본이고.
삭발은 기본이고,
그러면 아니 분신이라도 한다고 막 가서 막 휴바튼 들고 막 가서 해달라고 난리 칠 겁니다.
사실 그런 것이 국민을 대표하는 대표 국회의원 아닐까요? 그런, 그렇게 어느 정도 해야지 주셔야지 금천 국민들 믿고 따르지 않을까요?
이 금천구 발전에 대한 애착, 애정, 우리 금천 구민에 대해서, 예?
예. 예. 예.
그, 그 좀 따뜻한 마음, 어떻게든 우리 금천구를 좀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간절한 그런 열정이 없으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네. 예.
전, 전 단언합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 금천구 주민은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겁니까? 그냥 냅둬버려야 되는 겁니까? 그냥 밥 숟가락 뜨든 말든 냅둬야 됩니까?
이제
그냥 포, 그냥 금천구 관심을 갖지 말까요? 그냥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금천구 주민들.
이 어차피 인천 이 호선 이건 뭐 가능성 이 퍼센트밖에 없으니까 거의 끝났다고 보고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지티엑스-D는 이제 이번 대선 공약 때 어쩌면은 그 여야 후보들이 이 공약으로 넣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가디역, 남부광역급행철도, 그런 희망의 실마리가 있고 조금.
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은 게 이제 금강선이에요.
예. 그래서 맞습니다. 지금 사실 우리 박주민 의원님이 금강선에서도 여러 정말 크나큰 노력을 했잖아요. 사실 가장 앞장서서 했는데 그거 좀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
예, 예. 지금 저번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저희는 여야 없습니다.
예. 네.
예? 여야 서울시장 후보 공약에 넣습니다.
예.
금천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예, 예.
그래서 야당이 됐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됐고, 이제 오세훈 시장이 공약을 했으니까 손 놓고 있으면 안 돼요.
네. 네.
공약은 지키, 지키도록 우리가 촉구를 해야 됩니다.
당연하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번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 지난 일요일, 그럼 가서 오늘이 월요일인가요?
네. 오늘 어제, 우리 어제가 일요일이었습니다.
아, 어제, 어제, 어제 우리 김창건 위원장이랑 그 국민의힘 당협, 금천 당협 사무실에서 강성만 위원장, 오봉수 전 시의원, 그다음에 박찬길 부의장, 그다음에 윤영희 의원님이랑 해서 같이 만났어요.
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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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응? 같이 만나서 어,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앞으로 이제 그쪽 당이니까 시장이 가서 좀 도와달라.
예. 네. 예.
어? 어떻게 추진할 건가?
강성만 위원장과 오봉수 전 시의원은 뭐라고 하던가요? 그래도 좀, 그래도 뭐 보수의 국민의힘의 힘이라면 강성만 위원장과 또 오봉수 전 시의원이 좀, 좀 막강한 팔을 갖고 있는데 뭐라고 얘기하시던가요, 그분들은요?
거기서 앞으로 이건 그, 어, 금천구 지역 발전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여야 구분 없다.
네.
예? 저, 저희도 그랬고 거기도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구분 없이 무조건 이거 되도록, 예? 오세훈 시장이 공약을 지킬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 예, 그래서 저번에 가서, 어, 어, 오세훈 시장하고 이준석 당대표 있죠?
아, 예. 네. 예, 예.
그, 그분들하고 여기 당협위원장들 모임이 있었나 봐요.
네.
간담회가.
네네.
그때 가서 이 강성만 위원장 이걸 얘기를 했대요.
아, 예, 예.
예? 이제, 에, 요, 예, 금강선, 금강선 일 구간입니다. 지금 말하는 것은 오세훈 시장 공약한 거.
네네, 네. 네네.
예, 그 얘기했고, 그, 그 이후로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민추진위는, 어, 이달부터 이제 서명운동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네네.
서명운동 들어가고, 자, 그러면은 강성만 위원장님은, 어, 서울시장과 우리 주민들과 주민대책위와 면담을 추진해달라.
예. 아, 예.
예? 시장이 주민추진위하고 면담을 할 때는 최소한의 선물보다를 내놔야 됩니다.
네네.
그냥 맹탕으로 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기대를 갖고 있죠.
음.
예, 지금 그, 거기까지만 아니고, 나중에 구체적인 것은 또, 또 말씀드릴게요.
그 위원장님, 또 하나 궁금한 건 지난번에 그 김창건 위원장님과 박준용 위원장님께서 더불어민주당 최기상 의원과 뭐 몇 명 의원을 만나셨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때 이제 그때 좀 약간 위원장님도 말씀하실 때 약간 천대 받았지 않았습니까? 뭐 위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내 살아생정 이렇게 천대 받은 적 없었다라고 이런 말도 하셨는데,
천대라고 하기는 좀 그런 거고, 정말, 어, 머리를 조아리다시피 부탁을 했죠.
예, 천대는 아닙니까? 어땠습니까? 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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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달라고.
정말 사정을 했죠. 사정사정을 도와달라고. 도와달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여당 서울시장 후보 공약에 넣어달라고 했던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우리가 또 야당은 야당대로 접촉을 하겠다.
예, 예.
서울시장이 누가 될 줄 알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우리 주민 입장은 중립이다.
예.
우리 금천구를 살려줄 사람이 그게 우리 시장일 뿐이다.
예. 예.
예? 여야 구분 없다.
예.
그러니까 좀 도와달라 했거죠. 근데 그쪽에서 뭐, 뭐 세 가지 이유를 들어서 반대했죠.
근데 그때 좀, 저, 뭐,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예, 예, 했죠. 근데 그 이후에 연락이 왔습니까?
그건 뭐, 한 번, 아, 아, 한 번도 안 왔고, 오히려 그 금강선 이걸 최기상 밴드에 올리고 했더니 삭제는 기본으로 당해도 뭐 나중에 강퇴까지 시켰어요.
그, 그쪽은 그게 궁금합니다. 예, 예.
강퇴.
근데 왜 그럴까요? 아, 저도 사실 무슨 뭐, 오랜만에 한번 했다가 바-, 강조를 됐는데, 뭐, 쟤는 사실 실명으로 안 들어가서, 뭐, 저는 어쩔 수 없지만, 위원장 그때 실명했습니까?
실, 실명이죠.
가명했습니까? 아, 실명으로 들었는데 강퇴했습니까?
예, 예.
아,
그러니까 뭐 쓴소리는, 쓴소리는 뭐 무슨 뭐, 예?
예.
<laughs> 무슨 용비어천 가듯이 말이야. 쓴소리는 완전히 다 <laughs> 배제시킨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
좋은 말만 듣고 살고 싶은 모양이죠. 뭐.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앞으로 이 금강선에 대해서는 일체 계획을 안 시킬 겁니다.
예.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이제 민관정으로 가는데, 이제, 음, 민은 우리 주민추진위가 민이고, 관은 금천구청, 그 다음에 정은 여야.
네. 예. 예. 여야.
근데 여당은 그쪽은 아예 빼고요.
예.
민주당은 뺄 것이고 이미 뺐게 된 얘기 다 했고 빼고 그 다음에 어, 대신 이목희 전 의원님이 도와줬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알고 있죠, 제가.
예? 예, 예.
예.
박영선 시장 예, 예, 다 해주고 다 해, 그, 그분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그래서 어, 여당 쪽은 이목희 전 의원으로, 그다음에 야당 쪽은 예, 어, 국민의힘 금천 당협 예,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갈 겁니다.
만나게 통화 뭐 이렇게 뭐 이야기도 예, 해주고, 예, 예, 저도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강성만 위원장과 또 오봉수, 예, 투탑, 예.
그렇게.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끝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딱 일, 뭐 삼십 초 안에 좀 메모 끝말씀 해주십시오.
예, 일단은 지금 우리가 어, 일 단계로 강성만 위원장하고 이제 면담을 했으니까 이제 조만간에 이제 금천구청장하고 면담을 해서 당신 보관이 뭡니까? 예? 그동안 뭘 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또.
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목희 전 의원님을 만날 겁니다. 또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 어떻게 할 의향이냐?
네네네. 네.
예? 의향을 들어봐야죠, 이제. 예? 의중을. 그래서 그 아까 말한 민관정, 이게 이제 협의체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번 달부터 서명운동, <clears throat> 서명운동을 대대적으로 할 겁니다.
네네. 예.
이제.
예, 예.
그래서 이걸 갖고 서울시장한테 들이밀고, 예?
예.
예. 그리고 당연히 밀어야죠. 왜? 공약했으니까 이행하라고 하고, 내년 삼월 대선이죠.
네네. 예, 예. 네.
내년 삼월 대선 여야 공약에, 이것도 똑같습니다. 여야. 여야 공약에 지금 여기 말한 지금까지는 금천구역까지죠.
네.
여기서 이제 하안 광명까지 넘어가는 거, 광명 하안역 최소한 하안동까지 가는 거, 하안역까지 가는 거, 이걸 대선 공약에 넣을 겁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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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야. 만약에 여야 중 어느 한쪽만 이걸 공약에 넣는다면 그쪽만 집중적으로 선거운동을 할 겁니다. 어떤 대통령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 금천구를 살려줄 대통령이 우리한테는 필요한 겁니다.
맞습니다.
예?
예.
이제 아무도 우리가 믿을 사람 없습니다. 우리 주민의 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금강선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정치인은 정말 박수 받을 겁니다. 하나, 반대하고 방해 공작하고 이런 사람은 정말 철퇴가 내려질 겁니다. 우리 금천 구민 여러분들이 이제 똘똘 뭉쳐가지고 똘똘 뭉쳐서 이거 금강선 이거 하나, 이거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이거요.
네네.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이거, 이거라도 생기면 그나마 이쪽 벽산 일대 살잖아요.
네네.
거기에 옛날에 얘기했지만 재건축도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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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중에 또 다시 한번 한번 하게 얘기하겠고.
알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 인천 이 호선 독산 신림 연장 안양으로 뺏겼나 이 부분을 우리 금강선 추진위원장이신 박주정 위원장을 모시고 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